김은성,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?
이거 이 주문이 다르잖아.
또,
이거 똑같고. 요거 달라. 여기 끈 없잖아.
이거는 끈은 어린이용은 끈이 있는 건데 신고 벗기 편하라고. 그래서 이게 좋아, 이게 좋아?
이거.
이게? 이거 근데 이거는 어린이용 사이즈 안 나오는데?
왜?
어린이용 사이즈가 안 나와.
아, 그럼 내가 언제서 신으면 되지.
어른 돼서 엄마 거 신어. 아니면 김은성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이거 똑같이 만들어줄까?
아니, 이거 못 하잖아. 이거 이렇게 돼 있고, 이거 이렇게 돼 있잖아.
근데 그냥 보면 똑같아.
아니네. 아니네.
그럼 뭐.
근데 글자 여기 없고 여기 있잖아.
어린이용이라서 그래.